어, 이런 분들도 계실 거라 믿습니다. 제가 귀신이 잘 붙는 사람들의 특징이 또 있을까요?
음, 있죠. 아, 요즘 들어도 귀신을 자주 보고, 어, 귀신을, 어, 음, 신봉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서도 뭐 귀신을 찾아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, 일반인인데도 그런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, 첫째, 귀신이 잘 붙는 사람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은, 어, 무성증이 많은 사람도 귀신이 잘 붙고요. 물론 신줄이나 어, 귀문관살이 열려있는 사람도 사실은 귀신이 잘 붙습니다. 이건 사주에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일반인들이 귀신을 부리는 행위, 행위도 해서 붙는 것도 많아요. 뭐 흉가를 간다든지, 뭐 분신사바를 한다든지, 뭐 인형을 갖고 한다든지, 이, 이럴 때도 많이 사실 귀신이 붙고요. 귀신이 있는 장소에서 잠을 자거나, 어, 정말 기센데 지박령이 있는 데 가서 잠을 자거나 뭐 여행을 한다든지 뭐 등등등등, 이 이래서 귀신이 잘 붙는 사람도 있어요. 물론 조상이 원 많고 한 많아서 오는 조상 귀신도 있지만은, 음, 영혼도 있지만은, 어, 이 떠돌아다니는 또 내지 지박령 이런 게 잘 붙는 사람은 거의 다 사주에도 옥이나 귀문관살, 그래서 귀신을 또 보는, 어, 어떤 해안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. 무속인이 아닌데도. 음. 그리고 인간의 어떤, 어, 생각으로 접어들었을 때는 아주 어렸을 때 무슨 놀랬거나, 음, 또 아니면은 풀지 못하는 어떤 수수께끼 같은 게 이 가슴에 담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 자아에 빠져가지고 또 사실 그것이 이제, 어, 기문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정말 귀신을 볼 수가 있고, 음, 그래서 우리가 빙의 굿을 하고 퇴마 굿을 할 적에 이게 인간 마음에서 왔는지 정말 귀신이 실렸는지를 그거를 그 자리에서 판가름을 합니다. 음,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즘에 내가 퇴마로 굿을 봤을 적에는 오 대 오입니다. 사실은 오 대 오. 정말 귀신이, 어, 턱 붙어가 있는 사람이 있고요. 마음에서 귀신을 만들어서 갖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.
음, 뭐 사망한 걸 봤다든지, 길 가는데 정말 내 조상도 아닌데 나무, 어, 교통사고 나는 걸 봤다든지, 어, 이상하게, 어, 잠을 잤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막 그때부터 가위가 눌린다든지, 어, 어, 이게 이제 시작이 돼서 환청 환각까지도 오고 진짜 귀신짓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.
음.
술을 많이 먹어 귀신이 오는 사람도 있고요. 네.
되게 다양한 영- 요건으로 귀신이 막 오시는 분들이 계시나 봐요.
네. 그렇죠.
그럼 어떤 걸 해야 이런 거를 좀 바로잡을 수 있을까요?
조상령이라든지 음, 뭐 빙의가 걸린 자들은 사실은 퇴마굿을 한다든지 조상을 달래는 천도제를 한다든지 하면 사실은 낫습니다.
음,
그러나 자기 마음에서 만든 귀신, 어, 자기가 사로잡혀서 어, 있다면은 그거는 이 무속하고 아무 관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그쵸.
그거는 의사한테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그리고 신에서 오는 거냐, 정말 영혼에서 오는 거냐, 아니면 정신세계나 마음에서 오는 거냐, 이 세 가지를 굉장히 이 무속인이 어, 오래된 어떤 경험에 의해서 또 내지 신령님의 공판, 이제 공판이라면 잘 모른다면 점사라고 말씀드릴게요. 거기에서 많은 것을 우리가 어, 알 수가 있어요.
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혜송 선생님 한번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